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또 예쁜 다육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팬덤 골드입니다. 까맣게 물이 드는 팬덤 골드 7.5cm 펄분에 이 정도 크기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킹 오브 킹입니다. 빨갛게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잎장은 길쭉길쭉하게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8,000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이 정도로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약 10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TM입니다. TM은 색감이 지금 너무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7,000원입니다. 블루멘탈입니다. 붉은 빛이 살짝 나면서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또 좀 더 큼직하면서 초록빛이 많이 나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5,000원입니다. 블랙위시입니다. 전체적으로 검정빛으로 물이 든 아이고요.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약 9cm 정도 되는 크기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있어요. 8,000원입니다. 립스틱입니다. 노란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크기는 9cm 포트에 10cm 내지 11cm 정도 되는 크기로 이런 모습입니다. 10,000원입니다. 로우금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예쁜 아이고요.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7,000원입니다. 칸자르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9cm 포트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8,000원입니다. 아이스 레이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7.5cm 펄분에 이렇게 딱 차도록 넘치도록 크기가 됩니다. 5,000원입니다. 환엽 로망입니다. 11.5cm 펄분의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두로 된 이렇게 조금 더 큼직한 이런 사이즈도 있어요. 12,000원입니다. 엘리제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6,000원입니다. 제이드 스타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또 조금 작으면서 좀 더 달구어진 이런 모습도 있고요. 좀 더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샘입니다. 보랏빛이 살짝 나고 있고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8,000원입니다. 엔젤리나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모두 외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6,000원 가격에 비해서 너무 괜찮은 아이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5포트 이렇게 남아 있어요. 6,000원입니다. 비앙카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밑에 목대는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5,000원입니다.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는 한 포트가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어요. 자구가 엄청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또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힐링입니다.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9cm 포트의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8,000원입니다. 화이트 스노우입니다. 노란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카시오 적금입니다. 연등처럼 잎장을 오므린 이런 아이고요. 핑크빛으로 물이 살짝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히나 아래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예쁜 아이고요. 이 아이는 수입된 아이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이런 모습입니다.
7,000원입니다. 베키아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 아이는 많이 크지는 않아요. 미니분에 이렇게 깜찍하게 분갈이 해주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6,000원입니다. 오스페르입니다. 잎장 뒤에는 이렇게 발가스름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 아이도 수입된 아이입니다. 크기는 지금 현재 크기는 약 6cm 정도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라탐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이런 아이고요. 크기는 약 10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이버금입니다. 잎장에는 이렇게 금빛이 살짝 있어 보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네요. 8,000원입니다. 왕비 내신금입니다. 잎장에는 하얀 줄무늬가 있고요. 밑에 작은 얼굴들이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10,000원입니다. 누브라입니다. 전체적으로 빨갛게 물이 드는 예쁜 아이고요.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모두 이렇게 군생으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7,000원입니다. 플로리디티입니다. 모두 외두로 이런 모습으로 들어 있어요. 7.5cm 펄분에 이 정도 크게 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5,000원입니다. 알로에 로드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든 아이고요. 이렇게 외두도 있고 이두도 있고 그렇습니다. 7,000원입니다. 트레비입니다. 트레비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핑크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한 포트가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쿠페리금입니다. 잎장에는 이렇게 무늬가 보이고요. 9cm 포트에 이런 모습으로 밥이 이렇게 한가득 들어있어요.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8,000원입니다. 피치앤크림입니다. 피치앤크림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핑크벨. 핑크벨은 밑에 목대가 살짝 있고요. 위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5,000원입니다. 살몬입니다. 살몬은 핑크빛으로 물이 든 아이고요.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5,000원입니다. 바닐라 비스. 밑에 목대가 이런 식으로 보이고요. 밑에서 작은 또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6,000원입니다. 홍공작입니다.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프릴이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한 포트 크기는 이 정도 됩니다. 이렇게 6,000원입니다. 올리브. 밑에는 이런 모습이고요. 위에 밥은 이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12,000원입니다. 섭세실리스 금입니다. 잎장에는 이렇게 금빛이 보이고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7,000원입니다. 핑크 프리린제입니다. 잎장에는 이렇게 빨간 라인이 이렇게 보이고요. 크기는 6 내지 7cm 정도 됩니다. 4,000원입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물이 들면은 굉장히 색감이 예쁜 아이죠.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10,000원입니다. 파스텔입니다. 색감이 연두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밑에 목대가 이런 식으로 살짝 있습니다. 모두 이런 모습으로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5,000원입니다. 레드 마리아입니다. 레드 마리아는 이렇게 쌍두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외두도 있습니다. 2두, 외두, 2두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토스카나입니다. 토스카나는 이런 모습입니다. 조금 더 붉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6,000원입니다. 에쿠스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 정도 밥으로 들어있어요. 7,000원입니다. 토스카넬리입니다. 토스카넬리는 얼굴이 제법 큼직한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8,000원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